구독! 저 뭐야 저거 여기 오른쪽에? 스테고인가?
아까 만든 캐찰이 죽었었나? 아,
아...
안 타진다 이거. 아, 저 저 저 썰탄얀 누구예요? 썰탄얀?
저요 저요 저요.
이거 좀 보내주세요. 저 좀 외곽 텔포로.
뭐야 저거? 왜 또 바꿨어 이거?
네.
왜, 왜 바꿨어?
낚시 계속 걸고 있어요.
보냈나요?
예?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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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안, 안, 캐찰만 따로 보내주세요.
예, 내려보세요 한번.
네, 내렸어요. 저 먼저 가 있어요.
아우 렉 진짜 씨.
안 가지. 이 새끼 왜 안 가죠 자꾸.
왜 안 가지?
이게 왜 이래 게임 수준.
럼 절대 못 뛴 이거. 럼 절대 못 뛴.
응? 그 구조물 때문에 캐찰이 인식이 안 되는 건가?
벽이랑 가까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 제가 다시 깔아볼게요.
이거 디플로도 스테고로 찝혀요 근데?
아니 아니
디플로도 가다놨어요. 저거 못 나오겠지? 게이트를 가다놨어요.
뭐 쏘는 저격인가?
어, 외곽 투 있거든요. 거기로 한번 텔 타보세요.
아 저거
네.
별로 안 든든한데 여기서 캐찰.
저거 저거 계속 때려야 돼요.
어 부스님 저 저 저 저 저 디플로 쪽으로 데려다 주세요. 예.
이럴라고 캐찰 갖고 오라고 한 거예요?
어. 그치 그치.
<laughs> 존나 빠르지.
어, 못 도망가지. 음.
게이트 막아놨지.
음. 됐어 됐어 됐어. 내려줘 내려줘.
바로. 어.
그럼 안 찝힐 것 같긴 한데.
네, 안 찝힐 것 같긴 해요. 제가 봐도.
네.
아 사람 사람 사람.
어,
형님 사람 사람 사람.
음. 안 찝히네 안 찝혀.
빨간색이 뜨긴 해요?
안 떠요 안 떠요. 근데 얘가 지금 체력이 많은 것 같기도 해. 근데.
그렇죠. 애매하죠 확실히.
왼쪽 사람 왼쪽 사람 둘 사람 둘 사람 둘.
어어어 나 어 나 낚을라 그런다. glitch를 시도하셨습니다. 이게 뭐야?
오이씨, 내가 데려가야지.
뭔 뭔 glitch를 시도해 내가? 렉인 것 같은데 그냥?
아 그거 왜 그러냐면 캐찰이 찝었을 때 아래로 쑥 들어가잖아요.
예.
그것 때문에 그래요.
네. 아.
이거 샷건 쏘는데?
음 데미지 맞으면 퍼딩 안 돼 얘들아.
아.
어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사람.
기가 꺼내서 한번 유, 유인해볼까?
와 근데 쟤네 스나를 세 명이서 하고 있다.
이거 캐찰이 앞에 올 때는 맥 앞으로 좀 나와도 될 것 같은데요. 맥 둘이 뒤에 있을 필요가 없고.
근데 샷건 맞아요. 샷건 계속.
아 샷건 맞아서.
네.
아 저 인간 어떻게 저기서 못 끌어오나?
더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우리 스테고 어딨어요? 여기 있죠?
뒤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왜요?
이거 캐찰 쪽에서 저 캐찰 캐찰 쪽에서 이렇게 해주세요.
네.
여기서 이렇게 총알 빼주세요. 이렇게 꼬리 내밀고 조금씩 빼죠 이제.
뭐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 맥 먼저 맥 먼저 맥 먼저 견제. 맥, 맥 먼저 견제.
음.
어쩔 건데, 어쩔
어, 이 앞으로 흐르는 이 연기가 진짜 개레전드다 게임.
어쩔 건데.
그러니까 안 보여요.
어.
오, 되게 시원하게 들어가네.
아, 저거 좀 터지면 안 되나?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아, 아이고 맥주야.
맥 터진 거 같은데요, 방금?
우리 맥이요? 아니요? 상대 맥?
상, 상대 맥.
하나 터뜨렸어요? 아닌데? 둘 다 있는데요? 세 대 있었나?
두 대, 두 대 안 터졌어. 그 그런 구라핑 구라핑 자제 부탁드릴게요. 네.
프테라 떴어요. 프테라 떴어요.
테라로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근데.
네.
테러를 뭐 한대요?
어쩔 건데, 어쩔 건데. 도망간다.
혹시 자원존이 있으신 분 시멘트 콜 좀 해주세요.
지금 캐러 가고 있습니다.
네.
오, 자꾸 맞는데? 포탑이.
스나 스나 견제 중이어야 돼. 지금 스나 쏘는 애들 다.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좀 할게요.
아유, 저씨 저 저.
리페어 좀 할게요.
어쩔 건데? 데려갈 거야? 데려갈 거야? 못 데려가지. 그렇지, 못 데려가지.
어떻게 전진 더 할까요 말까요?
어, 전진 다, 계속 해야죠.
전진 더 같아요.
전진은 계속 해야 돼요. 전진은.
네.
총알 빠지니까 좀 꺼놓은 거 줄인 거 같은데.
네, 줄인 것 같아요.
안 죽는 선에서 들어가세요. 어. 대기 대기. 저희 터렛을 땡길 때까지 살짝 대기하세요.
저 디플로를 계속 어떻게 하려고 하네.
양궁수는 계속.
응. 안 되지 마.
디플로 아깝니? 그럼 게이트를 다 깔아줄게 친구야.
응.
아깝잖아.
못 가, 못 걸어가.
플로 멈춰.
와, 세 명.
와, 이 이스테고 내각인이었네?
세 명.
플로 멈춰.
플로 멈춰.
런 뛴다, 런 뛴다.
응, 기수 잡아버렸지. 거기서 화방 지지고 있으면 죽어야지.
음. 어우, 맛있어 보여.
시체 먹으세요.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어.
박스 만들었으니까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아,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알았어요.
오케이, nice good.
저건 못 참지.
아니 풀핀데 캐철이 찝힌다고? 아, 아.
어, 이거 안 되겠는데?
어, 내 원소 없다.
와, 이거 그냥 찝히네. 풀핀데.
사람 찝었어요?
여기 help 되나요? 기가 아까 기가 쓰신 분 어디 있어요?
help 안 될 것 같아.
기가 아까 그거 지금 시멘트 캐러 간다고.
어, 기가 빨았어요. 기가 빨았어.
어, 나 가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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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와!
집으로, 집으로 바로, 집으로 바로.
근데 그 거세요, 거세.
아,
괜찮아요?
적대 적대 안돼 안돼.
헤라님 원소, 원소.
와, 저 뒷불로 기어코 빼갔네. 저
기가가 어디 있다고요?
원소 한 사.
어, 포실, 포실이에요. 포실 빨간색.
아니 근데 기가 빤 거 쓰자. 빤 거 어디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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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가.
어디?
쉴드 앞에. 와, 천백구십사인데요?
금공이?
아,
네.
열네 개.
개쩌.
어. 그 부스님 주세요. 부스님 주세요. 기가.
삼십 개만 넣어서.
아니 기가를 딴 사람이 들고 있고 맥 저 주세요. 아 이거 맥이 방금 와서 help를 쳐줬어야 됐는데.
그 기가 그, 그 기가 줘봐요. 기가 줘봐요. 어디 있어요?
그 쉴드 쪽에 있어요. 저희 쪽. 그 브리딩 쪽.
저희 공룡 들고 있는 사람이 너무 없는 것 같아요.
에프에프에이라고 써져 있어요.
공룡이 너무 없기도 해요.
그죠? 그건 맞죠.
좀 더 오른쪽에서.
와, 얘 기가를 빨렸어? 너네 뒤졌다. 어. 수컷 거세된 거다. 아, 존나 까비. 다-
아니다, 저 맥 말고 캐찰 다시 갖고 올게요. 캐찰
다시 달아 다시 달아주면 안 되나?
맥 타실 분 맥 타주세요.
네.
잔인한 거 아니에요?
리페어 리페어 조금 시키죠. 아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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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왜요 왜 왜?
아 리페어 좀 시키게. 리페어 시키고 다시 타게.
와, 저 연기 나는 것 때문에 진짜 뭐 저격을 못 하겠다. 연기 때문에.
확인.
뒤에 뒤에 테크렉스.
그거를 아 테크렉스도 있고.
낚시 걸고 있었어요.
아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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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지
음.
아프지 도망가야지 아프지.
아하.
도망간다.
이거 이거 리페어 좀 할게요.
그걸로, 그걸로 찝을 수 있나? 그걸로 찝을 수 있나? 스테고 못 찝나?
아 맥을 우리 거 쏘면 어떡해요? 못 집을 것 같은데 거리가. 조, 조금만 조금만 꼬리로 살랑살랑.
아 저거 저거 완벽하게 저거 어떻게 해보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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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찰.
Enemy enemy.
왼쪽에 스나질 왼쪽에 스나질.
저거 찝어야 되는데 저거 못 찝나? 스테고?
help 한 번 더 박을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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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보내볼게요 일단. 네, 하나 잡았어요.
죽였어 낚시했어 낚시했어 낚시했어.
기가 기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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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가 기가.
캐찰 짤이에요 캐찰 짤 상대.
나이스.
오케이.
예.
뭐야 죽었잖아.
빨아요.
안정 뺄게요.
네.
Nice nice.
나이스.
메간에다가 안정 넣어둘게요.
오 캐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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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라모 프라모 프라모.
오케이 나이스. 그거 빨리 빨리.
집에 넣어놔주세요. 집에다가.
응 빨았지롱.
삼호의 캐찰이에요? 아니 일팔일?
에 그냥 일팔팔 일팔팔.
나이스.
나이스. 큰일 하셨습니다. 하 잠깐만.
유티도 없는 거예요 지금?
네, 공룡 없는데 잘 막고 있어요 저희.
스테고 스테고 또 나왔어요.
유티도 해올까요 지금?
해보세요 해보세요.
네.
아 이런 거는 정면으로 가면 안 됩니다. 뒤로 가야 됩니다.
그렇지 이거 뒷박 가야지. 근데 왜 총알을 안 쏘냐 스테고를 애들이? 다 생존자 안 가지네?
그럴 수도.
그러면 런처로 쏴버려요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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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지금 총알 없는 것 같은데?
아, 잡아왔습니다.
온다, 온다, 온다.
씹으십시오. 예, 잡아왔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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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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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달아요, 달아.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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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가지, 못 가지.
이집 잘하네.
어.
죽어버렸고.
아이.
어, 얘네 총알 없는데? 런처로 빨리 뛰어봐요, 이거.
아, 그래, 총 없는 거지, 걔네.
어, 근데, 어, 근데 저 이거
낚시일 수도 있어요.
예.
조심.
마주로 갔다 올 때 만밖에 안 달았어요. 화력이 존나 약한데?
응?
제가 우리 부족의 자랑에 기가 넣어놓을게.
얼른 먹어, 얼른 먹어.
기가 가만히 있어봐. 나 스테고 가져올게. 아니, 아, 저, 아, 맥 가만히 있어봐.
어, 네, 넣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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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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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아, 넣었어, 넣었어.
와, 화력 좋겠다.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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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넣었어, 넣었어?
바퀴 나갈 것 같은데?
도망쳐.
응.
도망가.
낚시하네요, 낚시.
낚시한 거 같은데?
도망가.
집어, 집어.
아, 조금만 더 빨리 해줄걸.
아이고.
안 다 뺐어요, 제가.
오케이. 잠깐만, 쟤네, 어, 잠깐만, 잠깐만, 쟤, 쟤 저기다 뭐
오른쪽 꼭지 저거 우리 건가?
네, 저예요.
짓는데?
네, 확인. 음.
갑니다.
무게 걸었어요, 걸었어요.
오케이.
에, 기순아.
저 지금 기가로 근데 못 물잖아.
<laughs> 나이스.
저 기가로 못 물잖아요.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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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
어.
상대 포필 꺼진 거임 지금?
아, 깨졌어요, 깨졌어요.
아니, 아니, 아니. 켜져 있어, 켜져 있어요.
렌더링 버블, 렌더링 버블.
아, 렌더링이구나.
그리고 쟤네 지금 저격, 저격 타워 만드네. 아, 대포 만드네, 대.
아, 포탑, 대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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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포.
아, 저, 그냥 내가 저 불화살로 그냥 종결 낼게. 저거는. 나 믿어.
보여주나요, 천스나?
탄, 탄도학의 장인이잖아, 내가.
우리 테크렉스 있어요?